안녕하세요, 하피티비입니다. 이번 씨이에스는 코로나십구 영향 때문인지 앞서 설명해드린 미니 엘이디, OLED 에보 외에는 별다른 화제거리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현장에 가서 직접 제품을 보면서 단점도 좀 발견을 하고, 그리고 담당자와 얘기를 하면서 정보도 새로이 얻는 것들이 필요한 것인데, 이렇게 온라인으로 개최되다 보니까 보도자료 정도 외에는 얻을 수 없는 것이 사실이죠. 그런데 이번 씨이에스에서 재밌는 뉴스가 들려왔죠. 올레드의 종주 메이커 LG가 자사의 OLED 패널을 쓰지 않고 일본의 OLED 패널을 써서 모니터를 내놨다? 이게 대체 웬일일까 하실 겁니다. 이 사태에 대해 하피티비가 쉽게 설명해드립니다. 오늘의 주제 LG 올레드 프로 모니터 삼십이 이피 구오공입니다. 구독, 알람 설정하고 하피티비만의 공동구매 및 이벤트 소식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세요. LG가 씨이에스에서 발표한 삼십이 이피 구오공은 삼십일 점 오 인치 포케이 OLED 패널을 탑재한 모니터입니다. 스펙을 정확하게 밝히지는 않고 있지만 공개된 정보를 취합해보면 먼저 십 비트 육십 헤르츠 패널입니다. 이 제품이 일부에게 게이밍 모니터로 알려진 것은 낭설입니다. 패널 자체에서 백이십 헤르츠가 지원되지 않습니다. 이 제품은 영상 전문, 영상 프로덕션에서 쓰이는 전문가용 모니터입니다. 뒤에서 자세히 설명하겠지만 SONY, 비브이엠, 티비로직, 에이지와 같은 메이커들이 차지하고 있는 시장에 LG가 뛰어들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품명을 올레드 프로라 명명했습니다. 에이치디알은 디스플레이 에이치디알 사백을 지원합니다. 디스플레이 에이치디알은 베사가 제안한 규격으로 총 일곱 종이 있습니다. 이 중 OLED 디스플레이에 적용되는 것은 사백 True Black, 오백 True Black 두 종입니다. 따라서 최대 밝기가 예상되시죠. 사백이라고 하면 좀 어둡게 느껴질 수 있으실 텐데요. 업무용 모니터는 사실 밝기가 그리 밝지 않습니다. 주광이 아니라 암막 환경에서 사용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빛을 차단하는 후드를 모니터에 부착해서 많이들 쓰십니다. OLED 티비 생각하셨던 분들은 이 제품의 밝기에 실망하실 수도 있으실 겁니다. 이런 모니터는 밝기가 아니라 컬러의 정확도를 확인하기 위해 구매하는 겁니다. 색 영역은 비티 칠공구, 이일공공, 디씨아이 피쓰리를 지원합니다. 단자는 유에스비-C 피디, 디스플레이 포트, 에이치디엠아이를 지원하네요. 디자인은 올레드인 만큼 슬림해 보이기는 하는데 베젤이 얇지 않고 살짝 투박해 보이는 것이 조금 아쉽습니다. OLED 모니터란 이런 것이다 라는 디자인을 보여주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습니다. 가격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는데요. 하피티비의 예상 가격은 마지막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에 쓰인 패널은 바로 엘지전자가 아니라 일본의 JOLED입니다. JOLED가 대체 어떤 업체인지 궁금하시죠? 자, 지금부터 JOLED에 대해 본격적으로 이야기해봅니다. JOLED를 이야기하기 전에 전세계 OLED 패널 생산 현황을 보죠.
OLED가 굉장히 흔해진 것 같지만 아직 실제 생산, 양산에 들어간 업체는 극히 소수입니다. OLED 양산에 성공했다? 그럼 돈을 엄청 벌 수 있다는 의미가 됩니다. 먼저 이 시장의 대표주자 LG입니다. OLED 티비 시장을 아예 독점하고 있습니다. 경쟁자가 없고 LG로부터 패널을 가져다가 티비를 만드는 업체가 스무 곳이 넘습니다. OLED 캠프라고 지네들끼리 단톡방 아니 모임이 있습니다. 삼성 빼고 거의 모든 제조사가 여기에 모여 있습니다. 패널은 포케이로 사십팔, 오십오, 육십오, 칠십칠 인치가 있고 에이케이로는 칠십칠, 팔십팔 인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올해 씨이에스에서 사십이 인치, 팔십삼 인치를 추가했습니다. 총 팔 종의 패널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bendable, 투명 OLED, 롤러블 OLED가 추가됩니다. LG 디스플레이가 OLED에서 가장 잘하고 있는 플레이어임은 분명합니다. 반면 모바일에선 잘 안 풀리고 있어요. 애플 아이폰에는 OLED 패널을 납품하고 있지만 정작 자사폰에서는 중국제 비오이 OLED 패널을 쓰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번에 발표한 롤러블 스마트폰도 비오이 패널입니다. 왜 갤럭시 폴드처럼 폴더블 OLED 패널은 못 만들지? 심지어 티비에는 롤러블 OLED까지 있는데요. 그런데 SONY 소문 없이 이 년 전에 폴더블 투케이 해상도의 십삼 점 삼 인치 OLED 패널을 만들어서 레노버 싱크패드 엑스원 폴드에 공급했습니다. 이렇게 잘 만들어 놓고 이 패널을 왜 자사 제품에 안 쓰나 모르겠습니다. 그램 폴드 나오면 정말 멋지지 않을까요? 반면 모바일 OLED의 절대 강자는 삼성이죠. 모바일 OLED에서는 단연 삼성이 일 위입니다. 이길 자가 없는 데다가 폴더블 OLED 패널을 만들어서 삼 년째 지 혼자만 쓰고 있습니다. 다른 데는 절대 안 주고요. 이렇게 독점 기술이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천십구 년 이월부터 노트북 OLED 패널을 만들어 공급하기 시작했습니다. 십오 점 육 인치, 십삼 점 삼 인치 포케이 패널을 에이치피, 레노버, 델, 에이수스가 가져갔었죠. 이 중에서는 에이수스가 가장 열심입니다. 올해 노트북 패널을 십 종 이상으로 늘린다고 하네요. 올해부터는 삼성 OLED라는 브랜드를 만들어 광고하기 시작했습니다. OLED는 곧 번인이라고 경쟁사를 공격하던 과거를 생각하면 좀 부끄러울 것 같습니다. 참고로 삼성은 LG 올레드 프로처럼 삼십 인치 모니터 시장에 진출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델의 포케이 삼십 인치 패널을 공급했었는데 수율 확보 실패로 판매를 중단했던 뼈아픈 기억이 있죠. 일본의 JOLED는 LG, 삼성의 중간에 있는 제품을 만듭니다. 벤츠의 대, 중, 소처럼 LG는 대자, 삼성은 소자, 그리고 JOLED는 중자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현재 포케이 이십일 점 육 인치, 삼십일 점 오 인치 두 종만 있습니다. 단촐하죠. 그 외 양산 직전에 가 있는 중국 업체들도 소개해봅니다. 중국 일 위 비오이는 이천십칠 년 오십오 인치 잉크젯 OLED 티비를 선보인 적이 있었습니다. 아직 시제품 단계일 뿐 양산에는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대신 모바일에서는 최근 애플 아이폰 납품에 성공했죠.
무서운 약진입니다. 그리고 이 위 업체인 TCL은 잉크젯 방식의 에이케이 OLED 시제품을 선보였는데 아직 양산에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대만 AUO는 십칠 점 삼 인치 노트북 태블릿 패널을 선보였는데 곧 양산에 돌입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중국 무시할 수 없습니다. 에이치디처럼 일단 양산에만 성공하면 무서울 정도로 가격을 낮출 겁니다. 여기에 이 위 업체 TCL이 일본의 JOLED와 협력 관계를 맺었습니다. 두 업체가 어떤 시너지를 낼지 모릅니다. JOLED 설명 전에 OLED 생산 방식에 대해 잠시 언급하겠습니다. 현재 LG는 더블유 OLED 진공 증착 방식으로 패널을 생산합니다. 대화면 구현이 용이한 대신 컬러 필터를 써서 생산 단가가 높습니다. 단점이죠. 반면 삼성은 알지비 OLED 방식을 쓰는데 마찬가지로 진공 증착이죠. 현재 노트북 사이즈까지만 구현이 가능하고 생산 단가가 비싸서 삼성과 LG 모두 현재 잉크젯 방식을 도입하려 하고 있습니다. 씨이에스에서 LG가 이삼십 인치 OLED 패널을 내놓겠다고 발표했죠. 그게 잉크젯 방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JOLED는 잉크젯 OLED 양산에 성공한 유일한 메이커죠. 잉크젯 방식은 화질에 더 유리한 것은 아니지만 생산 공정 그리고 단가에 있어 유리합니다. 대신 대화면 구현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JOLED가 수년간 대화면에 도전을 해도 안 됐던 거죠. 그래서 JOLED가 대화면 시제품 구현이라도 성공한 TCL과 제휴를 맺었던 겁니다. 만약 잉크젯 대형 패널 양산에 성공한다면 LG 아주 많이 긴장해야 할 겁니다. 그럼 이제부터 JOLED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JOLED는 이천십오 년 일본의 네 개 업체가 연합한 컨소시엄입니다. 파나소닉이 오 퍼센트, SONY가 오 퍼센트를 참여하면서 기술을 지원하고 재팬 디스플레이 제이디아이가 십오 퍼센트, 아이엔씨제이 일본 산업혁신기구가 칠십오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SONY, 파나소닉 주도의 OLED 패널 생산업체라 보시면 됩니다. 가장 많은 지분을 가지고 있는 일본 산업혁신기구는 민간기업 단체 모임으로 한국의 전경련과 좀 유사한 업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심플하게 이야기하자면 아베 정권이 주도해서 만든 정부 주도 기업입니다. 아베노믹스의 일환이라 할 수 있죠. JOLED의 구조를 이해하려면 먼저 재팬 디스플레이를 보아야 합니다. 이천십이 년 SONY, 히다치, 도시바, 엘시디 공장을 통합한 것이 바로 재팬 디스플레이입니다. 설립 배경을 좀 확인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먼저 SONY가 이천사 년 삼성과 엘시디 합작사인 에스엘시디를 설립합니다. 그런데 중국이 뛰어들면서 패널 가격이 급락하고 SONY 티비 매출마저도 급락하자 SONY가 적자 누적에 손을 들고 삼성에게 에스엘시디 지분을 전량 매각합니다. 이때가 이천십일 년으로 SONY뿐만 아니라 일본 엘시디 산업 자체가 흔들려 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천십이 년에 정부 주도로 일본의 엘시디 산업을 살려보겠다고 패자들을 모아서 패자 부활전 해보겠다 만든 것이 바로 재팬 디스플레이입니다. 참고로 이천십이 년은 아베 신조 총리가 취임한 해이기도 하죠. 그래서 재팬 디스플레이는 아베 정권이 자랑하는 정부 주도 산업 중 하나였습니다.
정부가 출자했지만 엘시디 패널 생산이 한두 푼 가지고 되는 일이 아니죠. 그래서 애플에게 우리가 엘시디 만들어서 공급할 테니까 우리에게 투자를 해다오. 그래서 애플에게 빌리고 빌려서 총 칠천억 정도를 빌립니다. 그런데 자민당 손아귀에 있는 기업이니 운영이 잘 됐겠어요? 분식회계, 횡령 스캔들까지 터지고 또 거기다가 시장이 엘시디에서 올레드로 급변하면서 애플도 올레드로 바뀌게 되면서 제품 공급도 못하게 됩니다. 애플에게 제품으로 빚을 갖고 있었는데 이것조차 불가능하게 된 거죠. 그래서 작년에 엘시디 공장을 중국으로 넘어간 샤프에게 매각하면서 애플에게 빚을 청산했습니다. 그리고 이 적자를 메우기 위해 지금 흑자를 내기 시작한 JOLED를 자회사로 편입하려고 머리를 쓰고 있습니다. JOLED도 비슷한 이유로 창립하게 됩니다. SONY가 이천칠 년 첫 OLED 티비인 엑스이엘 원을 발표하면서 분위기가 아주 좋았죠. 이천십이 년까지만 해도 SONY, 파나소닉, 삼성, LG가 시제품을 똑같이 내놓으면서 분위기가 비슷했습니다. 우리가 엘시디에서는 이미 망가졌지만 올레드에선 일본 기업이 승기를 잡죠. 그래서 이천십이 년에 SONY와 파나소닉이 OLED 공동 개발 협약을 맺습니다. 그런데 정작 실용화는 이천십삼 년에 삼성, LG가 한국 기업이 먼저 하게 된 거죠. 정확하게는 삼성은 내놓고 바로 철수했기 때문에 LG만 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만 LG가 글로벌 판매를 시작하면서 일본 기업은 당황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재팬 디스플레이처럼 정부의 에스오에스에서 나온 것이 바로 JOLED입니다. 엘시디에서 제이디아이, 올레드에서 JOLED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JOLED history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SONY는 JOLED에 몸을 담고 있지만 자사 패널을 JOLED와 별도로 제조하고 있습니다. 다만 수율이 무척 떨어져서 가격이 비싸니 자사 업무용 모니터에만 그 패널을 쓰고 있습니다. 이들 제품 가격이 그래서 보통 이천만 원이 넘습니다. 이천십일 년 SONY는 이십사 점 오 인치 H 해상도의 패널을 탑재한 비브이엠 이오공을 발표합니다. 가격은 이백삼십만 엔, 한화로 이천삼백만 원이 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 일월 JOLED가 창립하죠. 그리고 이천십오 년 이월 JOLED와 별도로 SONY는 삼십 인치 포케이 OLED 패널을 탑재한 비브이엠 엑스 삼백을 발표합니다. 가격이 삼백팔십팔만 엔, 한화로 약 사천만 원 가까이 하죠. 그리고 이천십칠 년 오월 드디어 JOLED가 OLED 패널 양산에 성공합니다. 이십일 점 육 인치 포케이 OLED 패널입니다. 에이수스와 에이조가 이 패널을 쓴 제품을 내놨습니다. 그리고 작년 이천이십 년 유월에 TCL과 제휴를 맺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십이월 드디어 두 번째 패널인 삼십일 점 오 인치 포케이 OLED 패널 양산을 시작합니다. 이 패널을 바로 LG가 가져다 쓰는 것이죠. 즉 JOLED는 지난 육 년의 시간 동안 단 두 종의 OLED 패널을 양산한 것이 됩니다. 아직 우리 기업이 경계할 수준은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다만 TCL과 함께 대화면 잉크젯 OLED 패널 개발에 성공한다면 우리는 좀 많이 긴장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LG가 왜 일본 OLED 패널을 쓰는지 이해가 되실지 모르겠습니다.
LG는 자사가 잉크젯 방식의 이 삼십 인치 OLED 패널을 양산할 때까지 JOLED의 패널을 쓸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십구 년 LG는 듀폰의 잉크젯 OLED 제조 기술을 인수한 바 있어서 빠르면 올해, 늦어도 내년까지는 양산에 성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LG 팬분들은 왜 LG가 일본 패널을 사야 하지? 라고 하실 수 있지만 SONY와 파나소닉이 현재 OLED 패널을 사서 엄청나게 집중하고 있습니다. LG가 사오는 것보다 그쪽에서 수백 배 많은 패널을 LG에게서 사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많이들 궁금해하실 올레드 프로 삼십이 이피 구오공 가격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커뮤니티를 보니까 예상 가격을 훨씬 낮게 보시더라고요. 참고로 올레드 프로와 같은 패널을 쓴 아스트로 디자인의 업무용 모니터 가격이 무려 백팔십만 원, 천팔백만 원입니다. 비싸죠? SONY 비브이엠 같은 이런 업무용 모니터 가격은 무척 비쌉니다. 보통 삼천만 원 이상이죠. 대신 화질은 글로벌 top class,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저도 화질에 미쳐있던 과거에는 SONY의 비브이엠, 피브이엠 같은 방송용 모니터를 사서 썼습니다. 그런데 신품이 워낙 비싸니까 이베이를 통해서 방송국에서 제품 교체하고 나온 저렴한 물건을 낙찰받아서 썼습니다. 요즘은 게이머분들에게 비브이엠이 인기가 있더라고요. 최고의 레트로 게이밍 모니터로 비브이엠을 쓰시는 분들이 간혹 보입니다. 이렇게 방송용 모니터를 언급하지 않더라도 JOLED의 이십일 점 육 인치 패널을 쓴 에이수스 피큐 이십이 유씨 국내 판매가가 오백만 원대입니다. 최근 삼성이 JOLED의 특허 침해 소송을 건 바로 그 모델이죠. 따라서 화면이 더 큰 삼십이 이피 구오공은 무조건 육백만 원이 넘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올레드 프로의 경쟁자는 애플 프로 디스플레이 엑스디알일 겁니다. 이 제품의 가격이 육백사십구만 원이죠. LG가 가격을 최대한 낮춘다면 아마 육백오십만 원 내외가 될 것 같습니다. 화질은 당연히 올레드 프로가 더 뛰어날 수밖에 없죠. 참고로 저와 저희 직원들은 피씨는 모두 앱등입니다. 제가 집에서는 맥프로 풀옵션에 썬더볼트 디스플레이 네 대를 쓰고 있고, 사무실에서는 맥프로 풀옵션에 삼십 인치 시네마 디스플레이 두 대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애플 프로 디스플레이 구매를 최근에 고민했는데 과거 SONY 비브이엠 모니터 쓰던 시절이 떠올라서 올레드 프로 구매를 심각하게 고민하고 있습니다. 영상 감상할 때는 물론 사진 편집, 영상 편집, 업무용 마스터 모니터로 제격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저 또한 올레드 프로의 빠른 발매를 기대해봅니다. 발매되면 빠른 리뷰도 준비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하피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